자, 일단 이거 보면 4번부터 한번 볼게요. 4번. 4번 보면 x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렇게 지정이 돼 있고 다 그리는 게 아닌 거죠. 부등식 나와 있으니까 자, 미분 단원에서 부등식 나오면 뭐다? 얘는 그래프 그려서 푸는 거예요. 마이너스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k 요거가 12 이렇게 있는데 저 웬만하면 x에 관한 식이랑 상수로 내려놓으라고 했으니까 저 플러스 k 짜증나니까 마이너스 k씩 다 해주자. 이렇게 해놓으면 정신건강이 높겠죠? 그럼 k 없는 저 식을 그려주도록 합시다. 자, 나 얘를 그릴 거야. 얘를 그려서 얘가 얘보다 위에 있고, 자, 얘가 얘보다는 위에 있고, 약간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죠? 위에 그리면 어떻게 돼? 자, 요 친구의 도함수. 자, y prime 구하면 3x제곱 마이너스 x 빼기 이렇게 되니까 자, 3, 1, 2, 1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하면 자, 최고차항 양수는 이렇게 나올 거고, 자, 여기가 어디? 자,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고 여기가 언제? x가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반드시 반드시 해야 될 건 뭐야? 자, 일단 첫 번째 그래프 문제인데, 자, 범위가 이렇게 뭔가 제한이 되어 있으면 뭐 해야 돼? 이거 이렇게 해서 찾아봐야 되겠죠? 얘와 얘 평균은 어떻게 돼? 3분의 1의 절반이니까 6분의 1이거든요. 얘 얼마? 6분의 1이야. 그럼 얘는 3분의 2, 6분의 1이니까 보기가 좀 힘들지. 분모 통일하자. 6분의 4로 바꿔놓을게. 얘 얼마? 6분의 4로 바꿔놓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근데 얼마? 6분의 5칸. 6분의 5칸이죠. 그럼 이쪽에 가상에 이렇게 선이 있어서 요 점의 좌표는 얼마? 6분의 5만 치더니까 6분의 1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가상의 선이 있다 가정을 하면 6분의 5만 치 가면 얘가 마이너스 6분의 9가 되시겠죠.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잘 봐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려갔어. 자, 이런 식으로 내려갔는데 문제에서 마이너스 2부터 2라고 했으니까 2면 어디야? 좀 더 올라가서 여기가 2라고 하면 되겠지. 여기가 x가 2일 때입니다. 2일 때 x가 마이너스 2일 땐 여기라고 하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여기서부터 이만치 그려진 함수고 2일 때가 최대, 마이너스 1 때가 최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잘 봐봐. 12-k라는 게 어떻게 그려져야 돼? 얘가 2일 때 함수값 요 값이 어떻게 되냐면 이때 y 값이 요 계산하면 여기가 2가 나옵니다. 그러면 12-k랑 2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이렇게 있거나 걸치는 것까지 가능하겠죠? 그럼 k 값은 얼마? 자, 12야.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어떻게 돼? 자, 여기 있는 요 선이 어떻게 나와야 돼? y는 저쪽에 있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얘가 요 점의 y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마이너스 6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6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아래에 있거나 같아지는 것까지 가능하겠죠? 그럼 k의 범위가 어떻게 돼? 이렇게 돼서 자, 둘이 알파 베타인데 둘이 더하라고 했으면 답은 얼마? 자, 15라고 쓰시면 되겠죠? 오케이? 간단한 문제고 지킬 것만 지키면 풀리는 문제입니다. 알겠지? 됐죠? 요 순서로 풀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8번 한번 보겠습니다. 8번. 자, 이렇게 됐으면 F1이 1이래. 그 다음에 F2는 3이래. 일단 난 이 정도밖에 몰라요. 그치? 그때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Fx 역함수 gx라니까 역함수 존재해야 되겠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무슨 x? 아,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 돼. 얘가 fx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1부터 2까지 적분한 게 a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한 게 뭐가 되는 거야? 요 면적이 a라고 쓰시면 되겠지. 그때 나한테 뭐 하래? integral 1부터 3까지 gx, fx의 역함수를 1부터 3까지 적분하면 이거를 a에 관해서 표현을 해보래. A로 표현해보래. 당연히 a로 표현해야지. 봐봐. 그럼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y는 x 대칭하면 되겠지. 그럼 y는 x를 직접 그려서 돌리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뭐라 했어? 역함수 문제는? 자, 원래 함수의 역함수 문제는 어떻게 하라 했어? 여기가 원래 x축이고 y축인데 y는 x 대칭하라는 건 x, y 자리를 바꾸라는 얘기라 그랬지. 그럼 내가 여기 바라보는 여기가 y는 x 대칭하면 여기를 x로 바라보고 여기를 y라고 바라보면 여기 그려진 요 함수가 뭐가 된다고? gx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gx를 어디서부터? 1부터 3까지 쌓아 올린 거니까 나한테 요구하는 요 면적은 뭐가 되는 거야? 이쪽 별표 얘기하는 거죠. 그럼 이 별표는 어떻게 찾으면 돼? 이 면적은 간접적으로 찾아야 돼. 직접적으로 못 찾아. 어떻게? 큰 직사각형의 면적 얼마? 자, 6에서 요 새끼 빼세요. 얘 얼마? 1이죠. 그 다음 얼만큼 더 빼면 돼? a만큼 더 빼면 되니까 얼마? 5-a가 문제에서 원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지? 적을 거 적어놓으시고 다음 문제 조금만 쓰고 있을게. 다음 해도 될까요? 자, 계산 문제죠. 적분하라고 했고, 자, 보시면 주어진 함수는 원래 어떻게 생겼어? 자, 이렇게 돼서 자, 0하고 1 x로 묶으면 1-x 이렇게 되니까 최고차항 음수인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함수가 될 거고, 얘를 절대값 씌우면 0부터 3까지니까 0부터 1까지 뭐가 나오겠니? 혓바닥으로 구하면 되겠죠? 얘 어떻게 돼? 자, 6분의 최고차항 계수 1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1의 세제곱이니까 그냥 저스트 6분의 1이죠? 그 다음에 자, 요 뒤는 어떻게 구해? 자, 절대값 씌워서 절대값을 씌움으로써 여기가 어떻게 돼? 뒤집어 올라가게 되겠지. 뒤집어 올라가게 되면 요 함수의 이름은 어떻게 되는 거? 파란 색깔 함수는 여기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니까 x제곱 마이너스 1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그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남은 구간 1부터 3까지 적분해 주시면 되니까 integral 1부터 3까지. 자, 앞쪽에 있는 6분의 1은 더해줘야 되겠죠? 1부터 3까지 x제곱 마이너스 1에 dx 계산해주면 되니까 자, 6분의 1 더해줘야 됩니다. 그거 빼먹으면 안 돼요. 더하기 얘는 3분의 1에 x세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서 자, 1, 3 이렇게 돼 있죠? 자, 계산하면 6분의 1에 더하기 자, 3분의 1에 27 마이너스니까 26에 마이너스 3 빼기 1이니까 미안해요.
쌤, 근데 저기가 왜 x제곱 마이너스 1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자, 2분의 1에 9 빼기 1이니까 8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통분하는 게 좋겠지? 이거 통분하면 어떻게 돼? 6분의 자, 1에 더하기 52에 얘는 4인데 6, 4, 24 빼기 24 이렇게 되겠죠? 여기 날리면 28 이렇게 됐고 둘이 더하면 6분의 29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4번 5번이고 넥스트. 11번 그때 괜찮았어? 자, G 나오는 거?
네.
괜찮아?
그냥 AB 그거 X축 붙여가지고 여기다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응? 어떤 거?
11번이요.
자취 문제잖아.
네.
x좌표 y좌표, x가 x좌표 x로 놓고.
근데 이거 자취 그래프를 따로 안 그려도 나오지 않아요?
그래프를 그리진 않는데 식으로 푸는 거지. 잘 풀었으니까 쓰면 돼. 17번 한번 봅시다. 정의 여기 x는 0 이상이래. 요거인 함수 fx가 있는데, 자, integral 0부터 2까지, 자, 절대값에, 자, 모양이 좀 이상합니다. 자, dt에 2t-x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럼 주어진 함수는 지금 문제가 뭐야? 변수가 t예요. 다시 변수가 t야. 그럼 여기서 얘 입장은 x는 뭐야? 상수죠. 그럼 봐봐. 요 함수 한번 그러면 t에 관한 함수입니다. 자, t에 관한 함수고 기울기가 2짜리. 오케이? 얘 0 되는 값이 얼마야? 여기가 2분의 x지. 2분의 x 기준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기울기 2짜리, 마이너스 2짜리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y는 x보다 좀 더 가파르게 튕기는 그래프 아니야? 맞죠? 이렇게 튕기는 그래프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이렇게 될 건데 0부터 2까지 적분하래. 근데 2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 케이스를 분류를 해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자, 0은 x는 양수니까 일단 이렇게 되겠죠. 2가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얘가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 이렇게 돼서 자, 얘가 0이고 여기가 2인데 2분의 x가 이쪽에 좀 더 이렇게 있을 수도 있겠죠? 오케이? 얘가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그럼 좀 상황을 좀 나눠보자. 자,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x가 여기 사이에 있는 거니까 x가 0과 4 사이에 있을 때 이렇게 되겠고 x가 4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봐봐. 내가 뭐라 그랬어? 1차 절대값 관련된 적분은 뭐가 좋다? 도형의 넓이로 보는 게 쉽다 그랬죠? 얘 생각해봐. 얘 기울기 2니까 여기가 1대 2거든요? 근데 어쨌든 봐봐. 여기가 2분의 x고 얘 2분의 x의 2배거든? 근데 2분의 1에 밑변 곱하기 높이하면 어차피 2가 날라가. 그래서 어떻게 앞면적이 자, 4분의 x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뒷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요거 요건데 여기도 2-2분의 x가 요 길이잖아, 그치? 근데 얘도 2-2분의 x의 몇 배? 2배가 되거든? 근데 2분의 1을 밑변 곱하기 높이하면 어떻게 돼? 얘도 그냥 앞에 쭉 써보면 자, 4분의 x제곱. 자, fx는 4분의 x제곱, 그 다음에 요거 2분의 1 밑변 곱하기 하면 요거 제곱 되겠죠? 그래서 그냥 2-2분의 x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야. 계산 좀 해주시면 좀 써볼게요. fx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요거 계산하면 4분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자, 2분의 1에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더하기 4 이렇게 하나 나올 거야. 언제? x가 0하고 4일 때. 아이씨.
됐죠? 그 다음에 x가 4 이상일 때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사다리꼴의 면적을 구해도 되고 아니면 적분으로 때리면 얘는 적분이 좀 더 편하긴 하거든요. 얘는 2x-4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그러면 이거 토대로 자, 문제 좀 보시면 F5가 6이래. F5가 6이면 몇 다 넣어야 되죠? 6 되는 거 맞고요. 기역 맞습니다. 자, 니은 봅시다. 최소값은 2래. 주어진 함수의 최소값은 일단은 여기 4 집어넣으면 4, 2, 8 빼기 4니까 자, 4,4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기울기 2짜리로 올라가고 있다가 여기는 어떻게 돼? 얘 미분하면 x-2니까 2 넣으면 축이죠? 여기 4고 여기 2면 2에서 뭔가 이런 식으로 왔다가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갈 건데 2일 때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어우, 2-4에 더하기 4니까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2일 때 2 되는 거 맞죠? 그림을 좀 잘못 그렸네. 2일 때 붕 떠 있어야 되겠네. 오케이? 최소값 2 되는 거 맞고요. 4에서 미분 불가능하대. 4에서 미분 불가능하면 얘는 4 집어넣으면 2죠? 얘도 접선의 기울기 2니까 어떻게 돼? 얘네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쭉 잘 가겠네. 미분이 가능하니까 불가능하단 말이 거짓말인데 답은 3번 고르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너 오늘 일찍 가야 되냐? 좀 더 풀고 와라.
2시까지.